의사가 극찬한 방법. 식초에 이것 섞었더니 십사 일 만에 기미 주근깨가 싹 사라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기미, 검버섯, 주근깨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거울을 보실 때마다 언제부터인가 생긴 얼굴의 갈색 반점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화장으로 가려보려고 해도 잘 안되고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포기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이런 색소 침착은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집에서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미나 검버섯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나이도 한 가지 요인이지만 실제로는 우리 피부 속 멜라닌 세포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멜라닌이라는 것은 우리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지는 색소인데 이것이 너무 많이 만들어지거나 한 곳에 뭉쳐있으면 기미나 검버섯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멜라닌 세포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자외선입니다. 젊을 때는 피부의 방어력이 좋아서 자외선을 어느 정도 막아낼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방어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햇빛을 받아도 피부 손상이 더 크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기를 거치면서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 호르몬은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데 부족해지면 색소 침착이 더 쉽게 일어납니다. 세 번째는 피부 염증입니다. 젊을 때 앓았던 여드름이나 상처가 아문자리 또는 지금도 가끔 생기는 뾰루지 자리가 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염증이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됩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멜라닌 생성을 촉진시킵니다. 다섯 번째는 피부 재생 주기의 지연입니다. 젊을 때는 이십팔 일마다 새로운 피부 세포가 만들어졌는데 나이가 들면 이 주기가 사십 일에서 육십 일까지 늘어납니다. 그래서 색소가 침착된 세포들이 빨리 벗겨지지 못하고 오래 남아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혈액순환 저하와 피부 피에이치의 변화도 원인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 피부에 영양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고 피부 피에이치가 변하면 피부 장벽이 약해져서 외부 자극에 더 민감해집니다. 인터넷이나 주변에서 기미 제거에 좋다고 하는 민간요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들 중에는 오히려 피부에 큰 손상을 줄 수 있는 위험한 것들이 많습니다.
레몬즙을 직접 얼굴에 바르는 방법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레몬에는 구연산이 들어있어서 각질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너무 강한 산성이어서 피부에 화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특히 레몬즙을 바르고 햇빛을 받으면 피부에 심각한 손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알칼리성이 너무 강해서 우리 피부의 약산성 상태를 깨뜨립니다. 이렇게 되면 피부 장벽이 파괴되어 오히려 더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치약을 바르는 방법도 있는데 이는 정말 위험합니다. 치약에는 연마제와 화학물질이 들어있어서 얼굴 피부에는 너무 자극적입니다. 감자팩도 흔히 사용되는 방법이지만 감자에 있는 솔라닌이라는 성분이 오히려 피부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민간요법들의 공통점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일부 성분이 이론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도 농도나 사용법이 적절하지 않으면 오히려 피부 장벽을 파괴하고 더 큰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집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의사들이 추천하는 천연관리법이 있습니다. 바로 사과식초와 토마토를 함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사과식초의 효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과식초에는 아세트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피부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줍니다. 또한 멜라닌이 과도하게 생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자연 발효로 만들어져서 화학적인 각질 제거제보다 훨씬 순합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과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색소 침착을 완화시켜줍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켜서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 동시에 멜라닌 생성을 억제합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를 따로 사용하는 것보다 함께 사용할 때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사과식초의 산성 성분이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율을 높여주고 토마토의 수분이 사과식초의 자극을 줄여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비율입니다. 의사들이 추천하는 황금 비율은 사과식초 이에 토마토즙 일입니다. 이 비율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재료 선택도 중요합니다. 사과식초는 반드시 유기농 제품을 사용하시고 토마토는 방울토마토를 추천합니다. 방울토마토가 일반 토마토보다 라이코펜 함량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용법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토마토 준비부터 시작합니다. 방울토마토 두세 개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껍질을 제거합니다. 껍질에는 소화가 안 되는 성분이 있어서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껍질을 제거한 토마토를 곱게 갈아서 즙만 추출합니다.
다음으로 혼합하는 순서가 매우 중요합니다. 토마토즙을 먼저 그릇에 담고 여기에 사과 식초를 천천히 섞어주세요. 순서를 바꿔서 식초를 먼저 넣으면 토마토의 좋은 성분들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해주세요. 팔 안쪽 연한 부위에 소량을 발라보고 십오 분 정도 기다려보세요. 붉어지거나 따가우면 토마토즙의 비율을 더 늘려서 다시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이 없으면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서 기미나 검버섯이 있는 부위에만 올려놓습니다. 전체 얼굴에 바르지 마시고 문제가 있는 부위에만 사용하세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올려놓았다가 제거합니다. 그 다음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세안해주세요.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세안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주셔야 합니다. 각질이 제거된 피부는 수분이 쉽게 날아가기 때문입니다. 사용 빈도는 주 삼 회가 적당합니다. 매일 하시면 오히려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최소 이 주 이상은 꾸준히 사용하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팩만으로는 완전한 관리가 어렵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함께 해주셔야 할 관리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단 관리입니다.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는 음식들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키위에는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해서 하루에 한 개씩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브로콜리도 비타민씨와 함께 엽산이 들어있어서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됩니다. 사골국처럼 천연 콜라겐이 들어있는 음식도 좋습니다. 피부 재생 주기를 단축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부드러운 각질 관리를 해주세요. 너무 거친 스크럽보다는 미세한 알갱이가 들어있는 제품이나 효소 필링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소금을 넣고 하는 반신욕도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물에 천일염을 한 줌 넣고 이십 분 정도 반신욕을 하시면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피부 재생이 빨라집니다. 자외선 차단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관리법입니다. 선크림은 외출 삼십 분 전에 발라주시고 두 시간마다 덧발라주세요. 실내에 있을 때도 창가 근처에서는 자외선에 노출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익힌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는 것도 자연 선크림 역할을 합니다. 생토마토보다 익힌 토마토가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습니다. 녹차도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카테킨이 들어있어서 하루에 두세 잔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염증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설탕과 밀가루 음식은 염증을 증가시키므로 줄여주시고 대신 오메가쓰리가 들어있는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를 드세요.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줄이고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깊은 잠에 들어있으면 피부 회복이 훨씬 빨라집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시청을 자제하시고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 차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가벼운 산책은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줄여줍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만 걸어도 충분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같은 것도 좋지만 어려우시다면 그냥 조용한 곳에서 오 분 정도 깊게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미와 검버섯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멜라닌 세포의 과잉 활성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위험한 민간요법 대신 안전한 사과식초와 토마토 조합을 이 대 일 비율로 사용하시고 패치 테스트를 거쳐 주 삼 회, 이 주 이상 꾸준히 사용하세요. 동시에 콜라겐 생성 음식 섭취, 부드러운 각질 관리, 철저한 자외선 차단, 염증 줄이는 식단, 규칙적인 수면, 스트레스 관리를 함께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아침에 변하지는 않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